물론 이제 두 사람이 지난 국정감사 때 굉장히 강하게 충돌을 했으나 추미애 장관 때와는 조금 다르게 그 대검찰 관계를 가져가겠다. 그리고 윤 총장 선에서도 윤 총장 입장에서도 5개월 정도 남았는데 일단 정치할 건지 아닌지 빨리 결정해야죠.
이성윤 지검장의 거취가 영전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거든요. 물의를 일으켰던 인사들, 추미애 장관과 원팀이 돼서 움직였던 인사들을 내치긴 좀 어려운 상황일 것이다. 남아있는 검찰 간부 중에서는 어쨌든 모양이 이상해지면 안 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취임했습니다. 그동안의 그 추미애 전 장관, 윤석열 검찰총장 거의 1년에 걸친 그 갈등, 박범계 장관이 취임하면서 윤석열 총장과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 또 향후에 검찰 인사의 향방이 어떻게 흘러갈지 여러 가지 관심이 높아가고 있습니다. 박원석 정의당 전 의원, 이준석 전 미래통합당 최고위원과 오늘 얘기 나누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박 의원님, 그 윤석열 총장과 박범계 장관이 일단 뭐 취임 인사차 해가지고 윤 총장이 법무부로 가서 한 10분 이렇게 만났습니다. 이 박 장관과 윤 총장의 관계가 추미애 전 장관과 윤 총장의 관계와 비교해서 좀 어떻게 달라질까요?
그때보단 좀 부드럽겠죠.
부드러울 것이다.
물론 이제 두 사람이 지난 국정감사 때 굉장히 강하게 충돌을 했으나
아, 예. 그때 뭐 세게 받았죠.
예.
선택적 정의, 그죠?
박범계 장관의 청문회 과정에서 답변이나 이런 걸로 유추해 봤을 때 추미애 장관 때와는 조금 다르게 그 대검찰 관계를 가져가겠다라는 판단이 있는 것 같고, 이제 그러나 그렇다고 뭐 눈 녹듯이 어느 날 뭐 봄날 아침에 눈 녹듯이 그렇게 녹을 수 있겠습니까?
네. 네. 네.
때문에 아직도 굉장히 좀 뭐랄까 불편한 그런 공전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두 사람이 저 연수원 동기인데, 그죠?
네, 뭐 호용호재했던 사이인 것 같은데 지금 뭐 그럴 수 있는 위치들이 아니고, 오늘은 일단 뭐 그 액면 그대로 취임 인사차 갔을 거라고 봅니다.
관계가 그렇게 됐어요.
오늘 뭐 깊은 얘기를 나누긴 어려웠고 아마 얘기했다면 만나는 날짜 정도를 잡지 않았을까.
네, 네.
인사협의를 어차피 해야 되니까.
네.
근데 이제 오늘 보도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예, 예.
뭐 이성윤 중앙지검장을 비롯해서 검찰의 빅4, 그러니까 윤석열 입장에서 보기에는, 윤석열 총장 입장에서 보기에는 검찰총장 몰아내기에 앞장섰던, 말하자면 추미애 장관의 전위대 같은 역할을 했던 고위직 간부들에 대한 인사를 요구했다.
그러게요. 그것도, 예, 예. 네.
물론 부인은 했습니다. 그러나 임기가 아직 이제 얼마 남았죠? 한 5개월 남았잖아요.
7월 24일까지니까요.
예, 5개월 남은 기간 동안에 그 대검 참모들과 같이 갈 수 없다.
예.
이런 생각은 윤석열 총장 입장에서 할 것 같아요. 그럼 뭐 저라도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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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문제는 청와대가 어느 정도 받아주느냐. 저는 아예 생각이는 어렵다고 보고 일부는 교체, 일부는 유임 내지는 비슷한 선상에서의 이동, 뭐 이런 게 아닐까.
예. 일부는 교체. 네. 이성윤 지검장은 어떻게 될까요?
그게 이제 가장 상징적이잖아요.
그렇죠.
그 양반이. 그래서 저는 교체를 전망하는데, 왜냐하면 이성윤 중앙지검장까지 두고서 그거는 이제 검찰 조직의 부담이 굉장히 커요.
아, 교체 가능성이 있다.
지금 윤석열 총장과의 관계뿐만이 아니고 거의 지휘력을 지금 일타시피 했잖아요.
네. 예, 예, 예.
이번에 특히 이제 뭐 그 한동훈 검사장 그 기소 문제와 관련해서 내부에 약간 항명 비스무리한 상황도 있었고, 그래서 그 정도를 상징적으로 교체하면서 나머지를 타협하는 선에서 절충하지 않을까.
내부 또 검사들 또. 네, 네.
그렇다고 청와대가 지금 두 손 다 들고 우리 항복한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아, 예, 예,
그리고 윤 총장 선에서도, 윤 총장 입장에서도 5개월 정도 남았는데 자기가 어느 정도 불편하면 감수해야죠. 뭐 다 이겨먹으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네.
그렇게 전망합니다.
이준석 최고는 이성윤 지검장 지금 박원석 의원은 교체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는데 어떻게 보세요?
지금 어젠 여의도 주변에서도 그렇고 서초동 주변에서도 그렇고 이성윤 지검장의 거취가 사실 이번에 뭐 인사가 있다면은 코어가 되지 않을까.
박 장관과 윤 총장의 또 관계.
빠지냐 마느냐에 더해가지고 영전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인사 수요가 생기는 것이 아무리 봐도 이용구 법무부 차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본인이 부인했던 사안들이 서서히 이제 좀 뒤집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그 택시기사 폭행건 때문에라도 이용구 차관은 빼줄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에 대한 교체 수요가 생길 것이다.
네. 아하. 네. 예.
그럼 아까 이제 박원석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일부는 승진, 일부는 또 안에서 보직 뭐 교환 이런 식으로 뭐 인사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렇다면은 그 얘기는 이성윤 지검장이 법무부 차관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건가요?
왜 지금 전체적으로 그 무리를 일으켰던 인사들 또는 또 추미애 장관과 원팀이 돼서 움직였던 인사들을 한직으로 내거나 아니면 내치긴 좀 어려운 상황일 것이다.
네.
왜냐하면 이분들이 또 할 말이 엄청 많지 않겠습니까? 나중에 가면은. 그러니까 이분들이 적어도 불만을 갖지 않는 선에서 인사를 해야 되는 것이고, 저는 기본적으로 그 조국 장관과 같이 이제 좀 보조를 맞췄던 김오수 차관이 약간 좀 그 감사위원으로 갈 계획이다가 좀 흐트러져 가지고 이제 좀 모양새 구겨지지 않았습니까?
네. 지난번에 가려고 하다가 그게 못 갔죠. 예.
뭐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검찰 간부 중에서는 어쨌든 모양이 이상해지면 안 된다.
네.
그런 좀 부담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마 좀 조심스럽게 일부 승진과 더불어서 일부 수평 교환 이 정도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검찰 인사에서 승진 같은 승진 아닌 승진이 있어요.
그게 이제 서울중앙지검장 하다가 뭐
고검차장 이런 거.
예.
고검장 이런 걸로 가는 거예요.
예, 예.
네.
명백히 영전이지만 그 형식적으로는. 근데 이제 내용을 뜯어보면 아닌 거죠.
지휘 라인에서 이제, 예.
뭐 그런 걸 택할 수도 있고. 그러나 지금 윤석열 총장 입장에서나 아니면 그 정부 입장에서도 추 장관 시절과 같은 파열음이 또다시 나오는 거는 뭐 이건 최악이기 때문에 피차.
네. 너무 부담이 크다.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선에서 타협할 거다라고 보고, 아마 이제 뭐 박범계 장관이 이런저런 미션들을 청와대와 소통하면서 그 듣고 있을 텐데, 그 박범계 장관이 검찰 출신은 아니지만 어찌됐건 뭐 국회에서 법사위도 오래 했고 또 윤석열 총장하고 연수원 동기라는 개인적 관계도 예, 판사 생활도 했고, 그래서 조금은 더 검찰 관계를 좀 부드럽게 만들겠다 이런 의지가 어떤 식으로든지 표현이 될 것 같고요.
네. 예, 예, 예. 예, 예, 예. 판사 생활도 했고, 예. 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인사잖아요. 검사들도 공무원이기 때문에 그 인사가 주는 메시지를 다 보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또 한 번 그 추 장관 시절과 같은 인사를 한다면 이게 이제 또다시 검찰과 정권 간의 긴장이 발생하고 지금 임기 말이에요, 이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게 결코 바람직하지 않아서 저는 뭐 적당한 선의 타협이 이루어질 거다.
예, 예. 네. 이번에 박범계 장관 취임사에 보면은 개혁과 소통을 얘기했는데, 지난 추미애 전 장관 취임사 때와 비교해서 개혁을 말하는 숫자는 줄었고 대신 소통을 말하는 횟수는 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로 본다면 박 장관과 윤석열 총장의 관계가 전임 추 장관과 윤석열 총장의 관계와는 좀 달라질 것으로 보이는데, 박 의원님, 그 윤석열 총장, 지금 우리가 주로 얘기한 건 이제 박 장관 쪽 관련돼서 얘기를 했고, 윤 총장 임기가 7월 24일까지인데 윤 총장이 뭐 좀 내가 보기에는 이렇게 좀 앞으로 해야 될 것 같다. 뭐 그동안에는 어차피 뭐 본인으로서는 또 추 장관이 하도 저기를 하니까 맞받아친 이런 게 있었을 텐데, 어쨌든 그래도 이제 또 한 당사자였으니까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일단 정치할 건지 아닌지 빨리 결정해야죠.
아, 정치 여부를.
<laughs>
안 한다면 좀 나 정치 안 한다고 확실하게 얘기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니, 이제 그런 얘기를 좀 해야 될 때가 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계속 아직도 여론조사에서 뭐 좀 빠지긴 했습니다만 등장을 하고, 또 4월 재보궐선거가 하나의 이제 정치적 분수령이 될 텐데 대선 판도를 가늠해 볼 수 있는,
네. 네. 네.
뭐 국민의힘이나 이쪽 야권이 이긴다면 모르겠을 때 진다면 또 한 번의 이제 정치적 소용돌이가 일어나고 대한부재론이 커지면서 윤석열을 호명하는 목소리가 더 높아질 텐데, 이제 본인이 뭐 그걸 기다리는 걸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게 아니라면 이제는 좀 가르마를 확실히 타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왜냐하면 이게 검찰 조직에 주는 부담이 상당할 거거든요.
네.
현직 총장이 바로 옷 벗고 나가서 정치한다는 건 이제 7월이 몇 달 안 남았잖아요.
네.
그게 일단 우선 윤석열 그 총장한테는 뭐 부담이기도 하고 과제이기도 하고 그런 거라고 보고, 기왕에 하고 있는 정권 수사들은 뭐 윤석열 총장의 스타일상 그거는 마무리를 지으려고 할 겁니다.
네.
그리고 본인 스타일대로 원칙적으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할 거고, 근데 이제 공수처까지 출범한 마당에 새로운 정권 관련 수사를 벌이겠느냐? 그건 아마 뭐 쉽지 않을 거예요. 또 적절치도 않아 보이고 필요하다면 그건 이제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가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담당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고, 공수처와 검찰의 관계 설정도 이게 초기의 관계 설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 물론 이제 공수처가 출범해서 뭔가 본격적인 업무를 개시하려면 뭐 아직도 한 두 달은 있어야 돼요.
네.
뭐 뽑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 그렇다 하더라도 윤석열 총장 임기 내에 초기에 공수처의 관계 설정에 윤곽이 나오지 않겠어요? 그것도 본인도 어쨌든 검찰개혁의 큰 대의 차원에서 불만이 있었지만 공수처에 공감하고 동의를 했다면 검찰이 공수처의 업무나 공수처의 출범에 저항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 안 되겠죠. 그건 이제 명분을 잃는 일이에요. 그것도 윤석열 총장의 과제가 아니겠나 싶습니다.
저는 근데 이제 그 검찰이 공수처와는 이제 긴장 관계를 가진 조직이 될 텐데, 저는 공수처라는 조직에 비해서 검찰이 이제 우위를 나타낼 수 있는 이벤트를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는, 예를 들어 원전 수사 같은 것을 할 때 원전 수사를 사실상 검찰이 종결하는 것보다 거의 완전 반조리 상태로 공수처에 넘기는 것이 공수처 입장에 제일 골치 아플 겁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가 봤을 때 경찰과 검찰 간의 그 이용구 차관을 둘러싼 다툼도 그거잖아요. 경찰이 어쨌든 무혐의 내사 종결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검찰이 우리가 들여다보니까 이런 게 있네? 니네 바보 아니니? 뭐 이렇게 가는 게 가장 경찰한테는 뼈아픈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경찰도 이제 특수수사 다시 특수단 꾸려가지고 하는 것처럼 검찰이 지금 상황에서 아까 김진욱 그 처장이 이 원전 사건에 대해서 관심을 보였단 말이에요.
공수처장. 네.
근데 김진욱 처장이 만약 그걸 가져간다고 했을 때 그 한 두세 달 뒤에 이제 다 쿠킹이 된 상태에서 자 이제 전자레인지 데피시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보냈는데 가져갔더니 밥이 안 나오고 이러면 검찰은 할 말이 있는 거거든요. 우리는 분명히 이러이러한 증거를 다 해가지고 데피기만 하면 되는 상태로 넘겨줬는데 당신은 기소를 안 한다? 그럼 당신은 이거 편향된 조직 아니냐 이렇게 공격할 수 있는 것이고, 저는 공수처 입장에서 가장 곤란한 상황들이 앞으로 정권 수사에서는 그런 걸 거자.
네.
인지해가지고 검찰이 다 쿠킹한 사안들을 자기들 들고 왔어가지고 기소할지 여부 등에 대한 판단만을 위임받았을 때 그때 그 폰이 좁아지거든요. 제가 그런데 거꾸로 검찰이라 그러면은 그런 시험에 자주 들게 하면 할수록 공수처와의 긴장관계가 이제 유지가 되는 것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번에 원전 수사도 저 이제 잘 봐야 될 것이, 백운규 장관 구속 수사를 제가 아까 이제 분기점으로 본 게, 만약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법원이 받아들이면은 쿠킹이 거의 다 된 거거든요. 그거는 사실 윗선이라고 하면 장관보다 윗선이 어디겠습니까?
네.
그럼 쿠킹이 다 된 건데 그거를 이제 공수처에게 넘겼을 때 공수처가 딱 이제 식탁에 차릴 수 있느냐?
마무리를 제대로 할 수 있느냐?
그 지점이 아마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미묘하게 딱 한 두 달 정도의 시간을 김진욱 처장이 이제 얘기했거든요. 출범하려면 그 정도가 필요하다. 그럼 딱 그 쿠킹하기까지는 반조리 상태까지 가기에는 적절한 시간입니다.
이준석 최고는 윤 총장이 임기를 마칠 걸로 보나요? 아니면
저는 근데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치면은 절대 대선 못 나옵니다. 제가 왜 이런 판단을 하냐면 7월에 마치고 아무리 그래도 7월에 마치고 다음날 바로 대선 출마할 수는 없거든요. 그럼 뭐 한 2, 3주, 한 달 이렇게만 시간 끌면서 분위기 만들고 하는 게 필요할 텐데 그러다 보면 8월 가고 9월 다 돼가지고 이제 사실 시작하는 건데 각 당의 대선 경선 절차가 이미 시작한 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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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지금 안철수 대표가 갖고 있는 딜레마를 똑같이 가져가는 거예요. 이미 각 당의 그 경선 스케줄은 출발했는데 뒤늦게 가가지고 나 좀 끼워줘 이렇게 하면은 여러 가지 꼬이거든요. 기존에 뛰고 있던 후보들의 반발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난번에 김종인 위원장이 별의 순간 한 번밖에 안 와요라고 한 그 시점이 사실상 본인이 어쨌든 징계에 있어서 클리어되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솔직히 화투 게임 할 때 보면은 one고냐 two고냐 three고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예, 네, 네, 네,
가면 점수는 덜하지만은 또 점수가 나긴 나야 돼요. 안 나면은 스톱하는 게 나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윤석열 총장 입장에서는 go를 한 이상 원전 수사든지 뭐든지 해서 1점이라도 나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예.
박범계 장관이 취임하면서 이 윤석열 총장과의 관계, 또 향후에 이 박범계 장관 체제에서의 검찰 인사가 과연 어떤 그림으로 나타날지 관심이 높아가는 시점에서 두 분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어쨌든 과거보다는 좀 다른 형식이 되지 않겠느냐. 특히 이성윤 중앙지검장의 거취는 교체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그리고 윤석열 총장도 뭔가 이제 정치 여부에 대해서 확실하게 입장을 밝힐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두 분은 이렇게 평가를 해주셨습니다.